내 마음부터 챙길게요. 프롤로그. 명백한 납치다. 로이킨 백작저 응접실에 있던 에메시스는 순식간에 스카드 공작가의 응접실 소파에 덩그러니 놓였다. 그리고 그 앞에는 이 모든 것의 원흉인 알렉센트 스카드 공작이 무색하게 앉아 있었다. 실크실처럼 부드럽게 넘겨 올린 백금발의 머리카락과 매혹적이면서도 깊이 있는 붉은 눈동자는 언제 보아도 황홀경에 젖을 정도였지만 지금은 아니었다. 에메시스는 팔짱을 낀 채 씩씩거리며 스카드 공작을 무섭게 노려보고 있었다. 그런 그녀를 아랑곳하지 않으며 스카드 공작은 입을 열었다. 로이킨 영애, 그대에게 제안을 하나 하지. 공작의 제안이고 뭐고 지금 이 상황에 잔뜩 화가 난 에메시스는 어떻게 공작을 엿먹일까 생각하고도 생각했다. 계약 결혼이라고 들어봤나? 계약, 뭐요? 너무 놀란 나머지 자신도 모르게 왼쪽 눈썹이 치켜 올라갔고 입술은 자연스레 벌어졌다. 갑자기 납치하듯 자신을 데려와서는 계약 결혼이라니. 에메시스는 스카드 공작이란 작자가 미친 것이 아닌지 의심하기 시작했다. 그래, 계약 결혼. 참고로 난 독신주의자야. 한데 내가 지금 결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매우 곤란한 상황이거든. 여러모로 정황상 말이야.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가짜 부인 역할을 해줄 영애가 필요해. 그게 어째서 저인데요? 전 결혼이라면 결혼의 결자도 싫거든요. 후후. 그래서야 로이킨 영애. 나도 결혼을 결자도 싫거든. 하지만 영애도 알다시피 로이킨 백작이 영애를 평생 홀로 둘 것 같지도 않고 영애 또한 언제까지 결혼을 피할 수 없잖아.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해. 나와 계약으로 1년 동안 서로 상부상조하자고. 그의 말에 에메시스는 빠르게 생각했다. 솔깃한 제안이긴 했다.
아버지 로이킨 백작은 지금이야 관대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서라도 결혼을 시킬 것이다. 그리고 자신이 그걸 막을 수 있으리란 보장 또한 없었다. 하지만 공작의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1년 동안은 눈속임할 수 있으리라. 그 1년 후, 그 뒤는요? 영애가 원하는 대로. 이혼을 해도 되고 아니면 병사나 사고사로 위장해서 신분 세탁과 함께 떠날 수 있게 도와줄 수도 있겠지. 그럼 난 평생을 부인을 그리워하며 지내는 척 독신으로 살아갈 수 있을 테고. 설마 저를 진짜 죽일 생각은 아니죠? 하? 나 그 정도로 쓰레기는 아닌데? 그거야 모르죠. 그럼 쓰레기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봐요. 뭐? 쓰레기? 먼저 쓰레기라고 한 건 공작님이거든요. 좋아, 어떻게 증명해줄까? 에메시스는 다시 머리를 굴렸다. 문서로 증거를 남겨? 아니, 문서로 남겨 공증을 받는다 해도 이미 내가 죽은 뒤에 문서가 있다면 무슨 소용이야. 그리고 비밀 계약일 게 뻔한데 문서로 남겨주려는지 알 수 없고. 어쩐다. 그래. 세계수. 분명 세계수는 이곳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했어. 세계수가 곧 황제이고 그는 황제의 혈육이니까. 분명 그도 세계수를 중요시하겠지. 좋아요. 그럼 세계수를 걸고 맹세하세요. 뭐? 세계수가 여신이라면서요. 당신은 황족이고 또 황족은 여신의 후예라고 했으니 조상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세요. 저를 죽이지 않고 제 목숨을 보장한다는. 스카드 공작은 잠시간 아무 말도 못한 채 에메시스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까마득히 어두운 아래로 내려앉았으며 붉은 눈동자는 어두워졌다. 이내 다시 입을 열었다. 좋아, 세계수에 걸고 맹세하지. 나 알렉산드 프로스틴 드 스카드는 어떤 일이 있어도 그대의 목숨을 보장한다. 됐나? 그의 대답에 에메시스의 눈이 동요했다. 좋아요. 위자료는 얼마나 주실 거죠? 위자료까지 요구한다고? 대단한 수완가인데? 그럼 땡전 한 푼도 없이 어떻게 1년 뒤를 살라는 건가요? 그때가 되면 전 더 이상 공작 부인도 백작의 딸도 아닐 텐데. 그것도 그렇겠군. 좋아. 그래서 얼마가 필요한데?
아차. 세아르 제국의 화폐 단위와 화폐 가치는 아직 모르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어머니를 따라 은행에 가서 일을 도운다고 할 걸 그랬나. 아니, 아니지. 이곳까지 와서 무슨 일을 한다고. 그래, 제국의 공작이니 부동산은 많이 있겠지. 그리고 이런 어마어마한 저택을 유지하려면 엄청난 예산이 필요할 거야. 어차피 물질 만능 시대다. 무엇을 하려 해도 돈이 필요했다. 이건 세계 공통 만고불변의 법칙이었다. 공작저에서 나오는 10년치 수입과 어딘가에 있을 건물 두 채 정도? 뭐? 고작 1년 살고 10배 이상을 뜯어 가겠다고? 공작님 뭔가 착각하시나 본데 전 아쉬울 게 없는데요. 급할 것도 없고. 싫으시면 그만두시든가요. 쫄리면 뒤지시든가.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할 리 없지. 에메시스의 배짱이었다. 그러나 고민하는 척도 없이 공작이 대답했다. 좋아, 그렇게 하지. 어머, 이 남자 상당히 쿨하다. 얼굴값을 하는구나. 에메시스는 오늘이야말로 자신이 인생 로또에 당첨된 것 같다며 생각하고는 신이 나서 본격적으로 계약서에 세부 사항을 결정하기로 했다. 어찌됐든 그녀의 1년 후 미래는 자유와 함께 할 테니. 그럼 좋아요. 세부 조건을 얘기해보죠. 먼저 부부 침실. 따로 쓰는 거죠? 그럴 거야. 다만 하녀들 보는 눈이 있으니 간간히 들리는 척은 하도록 하지. 좋아요. 눈속임은 필요하니까. 그리고 결혼식은 크고 화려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응? 의외인데. 옷차림을 보면 소박할 줄 알았는데. 결혼식은 모든 여자의 로망이라고요. 이 세계에 떨어진 후로는 원하거나 하고 싶은 것은 주저없이 하기로 결심했다. 그러니 요구 사항을 꺼내는데 거리낄 건 없다. 문득 에메시스가 웃으며 말했다. 이러다가 나중에 저한테 빠져서 계약 무효화하는 만회하시면 안 돼요. 분명 농담이었을 그녀의 말에 미간을 찌푸리며 스카드 공작이 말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앙 왜요? 책에서 보면 그런 거 많이 나오던데? 어쨌든 저한테 빠져서 사랑한다고 매달리지 마세요. 전 가차 없이 떠날 테니까요. 공작은 자신의 백금빛 앞머리를 쓸어 올리곤 가소롭다는 듯이 바라보며 힘주어 얘기했다. 감히 그 얼굴로 가당키나 하다고 생각해?
이싸가. 뭐? 아니에요. 제가 책을 너무 많이 읽었나 봅니다. 영애나 사랑에 빠져서 매달리거나 하지 마. 귀찮으니까. 하하. 전 절대 그럴 일 없어요. 어떻게 확신하는데? 네가 대한민국에서 살아봐라. 결혼하겠다고 하겠는지. 들어는 봤나 삼포세대라고? 하지만 그런 말들을 차마 입 밖으로 내뱉진 못하고 적당한 핑계로 둘러댔다. 뭐, 전 한 남자에게만 만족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요. 그래, 내가 바로 랜선 누나. 아이돌 덕질 21년 차의 금사빠거든. 그룹 내 보컬, 춤, 랩, 얼굴 등등 각각의 포지션을 맡고 있는 댄스 그룹 아이돌이 스쳤다. 뭐? 그 얼굴에? 믿을 수 없다는 듯 내뱉는 공작의 말에 레메시스가 매섭게 째려보자. 그렇다고 해두지. 그는 재빠르게 대답했다.